높아야겠다.
뭐, 무릉이야 뭐. 어차피 저층부는 볼 거 없으니까.
아, 그렇게는 한데, 뭐, 그래도 일단은 딱 1층부터 해야지 올라가는 느낌이 더 나잖아.
아, 그것은 인정. 와, MP 세 줄 시작부터 실화냐? 아,
<laughs>
아, 열받아.
유니크예요?
네, 유니크야. 와, 진짜 역겹다.
갓게.
레전드리 올라가는 거 아닐까요?
아니,
와, 덱스 21% 실화냐, 진짜. <laughs> 심지어 이탈이야. 심지어 올스트 이탈이야.
아, 저걸 보고 제가 큐브 돌리라고 했죠.
와, 와, 진짜. 올라온다, 진짜. 무,
예.
빨리 돌려버려야지. 와, 또 나왔어. MP, MP 체력.
오, 잡업 세 줄.
<laughs> 진짜 꼴도 보기 싫다.
전 지금까지 오리탈 세 줄 한 번밖에 안 떠봤는데 들어본 시간이 없네요.
제발.
유니크에서 999 뜬 적 있는 거 유튜브 울 뻔했어.
약간
체력 두 줄도 안 뜨는데? 아, 개망했네, 그냥.
네.
아, MP는 레전드다, 진짜.
스킬 같은 데 있는 사람들의 마인드는 어떤 건지 조금 궁금해요.
어떤 마인드요?
어디요?
그러니까 스틸하는 애들이라든가 그냥 재밌어서 하는 건가?
아, 본인 딴에는 그게 재밌겠죠.
왜 그러는 걸까요?
그 뭐지? 칠할 때 가하는 사람이 부들부들 하는 거를 뭐 즐기나 봐요. 네.
되게 이상한 취향을 가지고 있네.
그래서 반응을 안 해주면 알아서 가던데.
그 정도면 S 아닌가요?
좀,
재밌으세요?
어,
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
아유, 그게 아니고요. 표현이 웃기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이거는
아까 노블 썼나? 안 썼구나. 노블 쓰고.
혹시 펀치킹을 해서 남은 두 개로 레전 갈 수도 있으니까.
아, 맞아. 펀치킹 어제도 못하고 그저께도 못하고 그저께도 못했네.
에반데? 코인이 몇 개나 나온 거야?
어, 한 320개?
어,
생각해보니까 연두류님 거 무릉 영상은 켜놨는데 안 보고 있었어요.
네, 안 보고 있죠. 그럴 줄 알았어.
그만 보고 있었어요.
무릉 한 50층 되면 말씀해주세요. 보러 갈게요.
뭐라고요?
음,
50층.
훨씬 막층인데.
네, 막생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.
<laughs>
원래 마지막 층을 보는 게 제일 꿀잼
응?
잠깐만요.
아닌가요?
잠깐만요. 빌드표를 켜야겠어요.
어, 뭐야. 펀치킹하고 보상 안 받고 나왔네.
<laughs> 아,
이번에
<laughs> 이걸 이렇게?
능지처참, 능지처참.
오,
이번엔 직질기 다 누르고 간다.
극딜기요?
아, 블루겨, 블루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반피네? 아, 씨, 반피면 누를 필요가 없었는데.
아, 아니구나. 아까 새벽에 해서 안 주는 거구나. 아, 깜짝 놀랐네.
까비.
이것도 능지처참 맞긴 하네.
들어가기 전에 나오지 않나요, 이제?
그냥 바로 엔터 눌러버려서 못 본 듯. 나오긴 하는데.
그들한테 핑 안 찍히려면 프리토 가야 돼.
아, 독수리 잡기다.
왜 안 눌려? 왜 안 눌려? 조졌다. 근데 너무 막 해가지고, 헐, 못 잡았어.
그런데, 네.
이렇게 돼요.
아,
정신줄 놓고 하면 그러면 다들
저런,
캐릭터 성능이 처참하시군요.
정신줄을 꽉 잡으시길 바랍니다.
지가 아니었거든요.
음.
40층.
이제부터 시작이다. 불토 카트 컷?
컷.
컷.
강하시네요. 부럽다. 나도 언제쯤 강해지려나.
왜 시끄럽나.
<laughs> 되게 웃기다.
41층 컷.
헐, 맛있겠다.
됐죠?
치즈 막창.
멸망의 쏠 때가 된 것 같은데. 왜 안 쏘지?
딜이 남는데?
어.
곱창 먹고 싶어요.
장이요?
막창, 곱창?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어요, 일단.
그 위장의 부위가 달라요.
이름이 달라요.
잠깐. 죄송합니다. 떡갈비 마요를 먹기 위해 일부러 정풀 안 썼지.
아, 아, 반지 안 섞네.
아, 못 쓰신 거예요.
아,
예, 여기서
네. 왜 안 쓰시나 했네. 아, 여기서 한 5초 전에 봤다.
아, 시드링 몇 개 쓰는 거예요?
3개요.
완전 헤비하시네.
아예 어림도 없습니다.
와, 미래다. 전랩이죠?
이거 2레벨이에요. 얼마 안 네.
이래?
52초.
밑에인가?
네, 리트요.
아, 밑에. 아,
7초.
87.
젓가락 하면서 사냥하시면 힘들겠네요.
부탁하지.
27초.
음.
어, 분노다.
음.
<laughs>
아우, 안녕 있는 거. 너무 커졌네.
아,
아,
58초.
음. 네,
빌딩 컨트롤 하는 사람들 멋있어.
아, 망했다. 이거 10초. 바로 깨졌어. 밴드리스 들어왔네요.
아,
아, 더 망했다.
어,
진짜 망했어요? 이렇게 빠른데?
이따 깎기.
애매하겠다.
저 이거 50초 안 될 것 같아요, 이거.
리세 빠진 게 너무 컸네.
그러게요.
50층은
단단한 거 봐. 데미지 반토막 나왔어요.
역시 핑크님. 아, 공반이다. 저거 공반 때리다 죽는 경우도 있어요?
네, 죽어요.
아, 많이 죽는구나.
많이 죽진 않고요. <laughs>
아, 많이 죽진 않아.
<laughs>
60층 할 정도면 그래도 할 만큼 한 사람들이니까.
하긴. 저 50층 언제 깨보나?
막 깨요, 깨요.
음,
이게 예전보다 깨기 쉬운 건 사실이라 이게 점점 막 stack up 치다면 이것저것 많이 생겨요.
마이린, 마이린, 고민. 그냥 50층 될라나? 음,
이렇게 더 소리 돌아야 돼요.
어, 떴다. 진짜 개빡치네, 저거.
시드링 빠르게 갈아입어야지.
날씨들이. 아! 잘못 눌렀.
어, 어, 그래도 반피 넘게 깠다.
원래 이 정도 까고 시간이 다 됐어요.
아, 진짜요?
무릉 잘 치시네.
그러게.
아, 이게 제가 하도 오랜만에 친 거라 실수가 너무 많다.
실수 많은데 이 정도. 미쳤다.
공간 슬슬.
전 진짜 무릉 못 치거든요.
근데 시간이 다 됐어요. <laughs> 아, 아깝다. 그래도 이게 기록은 11분, 49층 11분 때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이게 11분
11분 완전 막판이었던 것 같아.
한 초 중반까지 내려야지 될 것 같아요. 50층이.
그 와중에 1등 그 새끼.
<laughs> 반성 중입니다. 저 레전드요. 저거 3등은 어떻게 들어 도대체.
몇 층인데요?
진짜 어메이징 크로아.
69, 68.
66, 60, 그러니까 저희 직업 기준 69, 68, 63.
미쳤나봐.
미쳤다.
이분 저희 길드고.
아.
어메이징.